아, 잠을 설쳤는데 뭐 나름 괜찮습니다, 형님.
안녕. 아, 빨리 가라. 오, 반전, 반전 선수. 추천 얼굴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왜 파자마를 입고 왔어?
파라다이스 가냐고 지금.
나, 나 점검 못했어, 자동차 자전거도.
진짜?
브레이크 잡혀.
큰일 났다.
아, 비가 꽤 많이 오네요? 이거 비 이렇게 오면은 대회 취소되는 거 아니에요?
엠티비라서 괜찮아.
아니, 취소되면 뭐 환불해 주는 건가?
아, 취소되면은 안 나갈 거야.
저도 안 나갈 거예요. <laughs>
진다는 이 사명감과 부담감. 아,
저 좀, 좀 힘들면 저 버스 탈 거예요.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시는 형님부터 왜 한숨이? 힘으로 하는 거, 힘으로 하는 거. 막걸리 한잔 해?
<laughs>
예? 못 푼다고.
어, 얘네는 미리 몸을 풀고 가네.
어, 끝내준다.
그러네. 번호판 붙어있네.
저렇게 해야 되는데, 아.
아, 괜찮아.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어, 여기 또 있어. 오, 다, 다 타고 있어.
오, 많아, 많아, 많아. 많아. 아씨, 불안해.
아, 연습하는구나. 미리 와.
야, 자기 손해예요. 칠십육 킬로미터만 타도 힘든데 더 타는 거지. <laughs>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야, 이제 와 있구나, 막, 사람들.
야, 실감 난다, 이제. 와!
왜 걱정이 되지? <laughs> 어,
야, 우리, 야, 우리 해야 되겠다.
야, 우리 어떻게 해.
에이, 됐어요. 퍼레이드 사 킬로미터가 몸 푸는 거지, 뭐. 그리고 처음에 이십삼 킬로미터가 평길이라며.
와.
야, 풀샥은 왜 없는 거야? 내 거, 니아까, 니아까 바뀐데.
아이, 형님, 그 팻바도잖아요, 우리.
야, 세게 얘기하면 빼빠야, 빼빠.
빼봐. 드디어 죽으러 갑니다. 다 같이 장렬히 전사합시다.
용, 오, 출발했다. 씨.
파이팅입니다. 별내 MTB 브랜드 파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랜드 가치 없어요, 이제.
안녕하십니까. 또 콜라 회장님.
잠깐만.
아, 반갑습니다.
이거 이거 C조인데?
우리 빨리 가야죠. 우리 비조라는 가죠.
괜찮아, 괜찮아.
빨리 가야죠.
뭐 어차피 기록 대 기록인데 뭐. 예, 효범! 화이팅!
이거 어떻게
이 왼쪽으로 하라고, 왼쪽으로. 장갑 놓고 오고. 어?
예?
퍼레이드 구간이야, 퍼레이드 구간.
아니 A, B조, A조, B조, C조 다 출발했다고 했잖아요.
아니, 상관없어. 아, 뭔 소리야, 이거.
브레이크 잡히는 소리요. 꽂혔다니까요, 지금.
천천히 가자. 어차피 이거 찍히면 그때부터 시작이야. 화이팅! 효범 화이팅!
파이팅!
아, 우와. 야, 시작한다, 시작! 구, 팔,
담배 하나 피우기 시작하냐.
오, 오, 터졌어. 와!
D조 아니에요, 저거?
저, 씨.
자전거 이렇게 터지니까 좀 그런데.
알았어, 알았어. 가자! 화이팅! 화이팅! 형, 화이팅!
파이팅!
우리 여유있게 출발하는 효범군. 야, 콜라 언니 저기 계신 거 아니야? 자, 이제,
화천 박물관을 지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자, 선사시대 때부터 현재까지 화천의 발전을 보여주는 화천 박물관 왼쪽에 있습니다.
하면 체육관.
박물관이에요, 박물관. 자, 이 앞으로 보이는 거는 화천 체육관이 보입니다. 네. 화천에서 많은 스포츠 경기가 열리는데요. 어, 이 화천 체육관, 실내 체육관입니다.
아직까지 여유 있는 효범군. <laughs> 어필해서 보자.
자전거 자체가 간지가 나와.
어, 애들 멋있어. 양말 봐, 양말.
사람도 멋있고, 양말도 멋있고.
삐삐, 삐삐.
네, 차에 실어요, 자전거 빨리 가게.
가자.
화천강,
화천강? 소양강 아니야? 관광이라잖아.
북한강.
우리는 별내를 별내 엠티비로 와요 그냥. <laughs>
그러세요.
있어?
내가 인상, 어우.
아, 이거 부탁치지 말고.
인상 내가 써야 되나?
자,
어이. 러, 러브 라이딩.
너, 너 얼굴 안 나와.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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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나와야지.
어, 불안불안. 어, 되게 사랑스럽다.
뭐, 뭐, 차이가 있어요?
어?
아, 나 차에 바람도 안 넣었다.
알아, 그 정도는 괜찮아요. 타기로 시작했습니다. 자, 아직 힘 있을 때 태영 선수 피, 빨, 피 빨면서 가려고요. 넘어와! 가자! 우리 사이클 선수들 추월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 속도 끝내줍니다. 아, 추월 당하고 있습니다. 맞짱! 이 아름다운 경치로 가고 있습니다. 저도 앞에 손 모으고요. 다리도 최대한 많이 모으면서 기본기 충실을 하면서 앞에 있는 태영 선수 아직까지 잘 쫓아가고 있습니다. 효범 선수, 아, 경치 멋있습니다. 자, 사이클 선수도 화이팅! 일 킬로미터 남기고 본격 업힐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자, 과연 갈 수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자, 태영이야 한 백 미터 떨어졌고요. 아, 페이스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속도를 못 내겠어요. 허리 너무 아픕니다. 다 왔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심장이 두근두근 뛰고 손까지 두근두근. 하, 힘듭니다. 근데 한 번도 안 내려와 올라왔어요. 클릿이 없었거든요. 풀샥 평페달인데 근데 잘 올라왔습니다. 나머지 지금 다 갔고 효범이랑 기다리고 있어요. 저 터널 통과하면은 평화의 댐이 나옵니다. 아하, 시원하다. 알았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돼.
알았어요. 형, 후배 갖고 올까요?
아, 효범 선수. 아, 어떠, 어떻습니까?
죽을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laughs>
내년엔 다시는 안 옵니다.
나도 안 와. 씨. 야, 우리 태영 선수 한마디 하시죠.
어, 예. 아직까지는 뭐 페이스 유지 잘하고 있고요.
네.
아, 다음 이제 뭐 남은 구간까지 뭐 이런 페이스를 유지하다 보면은 뭐 오늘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비에스 취재, 취재분들이신가요? 어, 수고 많으십니다. 우리 옆에, 옆에서.
당직하시는 거 걸리면 어떻게 해요? <laughs>
힘들었지. 근데 못할 정도는 안 힘든데?
아, 그래요? 한 번도 안 쉬었어요?
안, 안 쉬었어.
아, 진짜요?
어.
세 번.
진짜?
아니, 아니, 그렇죠. 그러니까 뭐 쉰다는 게, 뭐, 내려가지고 막 뭐, 오 분 막 그렇게 튀는 게 아니라, 물 한, 물 한 잔 마시고 다시 타고 그런 식으로.
휴지 나한테 있는데?
아, 영상 찍었어요, 형님?
나도 많이 풀었어.
그럼 명고무시.
거의 카트라이더처럼 이십여 분간을 이렇게 내려왔고요. 허리가 아파갖고 평화의댐 언저리에서 잠깐 쉬고 내려갈 겁니다. 위험해요. 속도 빨리 내다가 넘어져갖고 앰뷸런스에 실려있는 사람도 봤고 그렇습니다. 아, 허리 아파. 어, 허리 아파. 안녕하세요. 어, 형님 펫바이크 안 오셨나요?
아이, 왜 이래?
파이팅 파이팅.
이게
형, 저기 피니시 라인에 비 되게 많이 온대요.
어?
피니시 라인에 비가 많이 온대요.
피니시 라인에?
예.
아, 뭐, 우리 엠티비인데 뭐.
유튜브 좋아요. 일단 우리는 너무 너무 쉬어가지고 일단 우리 먼저 가고 그래서 보입시다.
예, 먼저 가십시오. 화이팅!
출발.
조심하세요, 형님. 들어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봐요.
조심 타세요.
예.
평화의댐. 얼마 냈어?
예?
초등학교 때.
어떤 거, 형님?
평화의댐.
몇 분 쉬었어요?
형아, 이제 한 번 나왔어, 형님. 어,
아니, 얼, 얼마 냈냐고, 성금.
아, 그래, 아, 한.
전경입니다. 예, 이제 이 차 개축 구간입니다. 민, 민통선.
아, 여기는 물이 남아 도네.
튜브 나갔습니다. 그냥 타고 있어요. 제 뒤에 빨, 피 빨고 있습니다. 하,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마이 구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끝입니다. 끝!
아, 끝났습니다. 유은상 선수. 하, 마지막 들어왔습니다. 아, 아, 작년보다 기량이 훨씬 더 향상된 것 같아요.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더 이상은 안 할 거예요, 이제.
자, 통합 챔피언 시상이 진행되니까요.
아, 이게 좀 연습을 많이 하긴 했나 봐요. 일 년 동안.
여러분들 절대로 집에 가시면 안 되겠고요.
그래갖고 좀 힘이 좀 남습니다.
우리 박수부대 황혜영 선수 집에 가시면 안 됩니다.
좀 더 밟아도 될 것 같는데, 아, 그래갖고 뭐 요령은 뭐 나중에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 시끄러워갖고 풍경만 좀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마스터 통합 부문에 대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위 이혜영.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힘들었고요. 거의 비가 오는 바람에 고글도 없고 해서 아, 눈에 빗물이며 모래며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다시는 안 올 생각입니다. 여행도 안 와요. 화천 별로입니다. <laughs> 참고하세요. 아.
정말 한숨밖에 안 나오네요. 네. 아, 그래도 어, 생각보다 좋은 기록이 나와서 아, 참 보람이 있고 또 우리 팀원들 모두 다 안전하게 라이딩 마쳐서 너무너무 다행스럽습니다. 다시는 <laughs> 두 번 다시 여기를 오지 않으리라 맹세를 하고. 아,
저는 좀 걱정 많이 했는데 작년에 저희가 로드 타고 클릭 끼고 한 거랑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 시간, 시간대가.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힘이 남았다는 거, 저한테는 참 의미 있는 기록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 자전거 타면서 배웠던 모든 것을 써먹은 것 같아요. 자세 중요하다는 거, 그 호흡 정말 중요해서 업힐 할 때 한 번도 안 내렸거든요. 호흡을 한 번에 빡 해갖고 안에다가 이렇게 공기를 채워주니까 그게 도움이 됐고요. downhill 할 때는 또 이제 꽁지 붙어가기, 그리고 이제 몸의 저항을 자-, 낮기 위해서 이러고, 이러고 갔습니다. 그리고 비가 막 계속 와갖고 눈뜨기가 진짜 힘들어요. 이게 하면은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 다시는. 한 오 미터 된가?
예.
빡! 소리가 난 거야.
아, 진짜요?
어, 진짜 자동차 완전히 땅에 꽂히는 소리.
그래가지고. 오,
그거 나오고 어떤 여자애는 막 울고 있어, 옆에서.
어, 진짜요?
어, 걔는 이렇게 다리가 좀 빨개갖게 좀 이렇게 종아리가 그렇게 됐고.
어쩐지 아까 여기 다 긁었더라고. 막 피투성이에다가. 아.
근데 오늘 진짜 MTB 타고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 신의 한 수였어요. 아우. 어, 저, 이글 선수 정말 감사합니다. 추천해 주셔서.
<laughs> 진짜 경주 때문에 온 거지.
<laughs>
<laughs> 경주 때문에 MTB 탄 건데. 너무 위험해. 진짜 마지막에는 막, 막 그런 생각 드는 거야. 막 밟, 막 밟으니까 로드 따는 그 재미가 있더라고.
음. 어, 그렇죠.
업힐 할 때도 그렇고, downhill 할 때도 그렇고.
예.
애들 막 걸어가는 거야. 절대 안 내렸지.
근데 십 분 뒤에 다시 오- 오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 막, 피 빨아먹기. 아, 진짜 중요하더라고. 피 빨아먹기. 아, 이번에 진짜,
아, 그리고 피를 이렇게 빨아 드시는 분들이 매너가 좋은 게 피를 한참 빨시다가 감사합니다 하고 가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왜 나한테 인사를 하지?
아, 그, 그 얘기를 해줘야 되는구나.
하는데 그거였어. 예, 그런 얘기를 해야 되나 봐요.
근데 마지막에 진짜 막 거의 되게 빠른 MTB 타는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
예.
근데 그 아저씨 피를 빨았거든, 내가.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laughs> 인사 한번 했지.
아, 진짜요?
끝나고 나서.
아, 그렇게 해야 되네요.
아, 재밌는 일 있네. 또 보고 싶진 않다.
아, 어, 손이 이렇게 다 불었어요.
진짜? 나도 그래.
아,
야, 우리 두 시간, 어?
손이 불었어요.
두 시간, 뭐라고 얘기할 순 없고, 아무튼 두 시간대 들어온, 대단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경주, 경주는 경주고 타기가 쉽지가 않은데.
진짜 오늘 함께 해주신 그 경이글 반지하님, 그 다음 유피디님, 그 다음에 쿨라밴드의 이지민 씨, 그 다음에 펫바이크 형님, 펫바이크 친구분, 예, 오늘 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음, 성래형. 명구 형한테도 인사,
예, 명구 형님, 그 별내에서 응원하시느라 또 바쁘신 명구 형님 그 후원해주신 우리 그 에너지바, 예, 맛있게 먹었고 오늘 힘 무지장장 냈습니다.
음, 따뜻한 정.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 아쉽, 아쉽다, 진짜. 이 영상, 좋은 영상이 많았는데. 근데 뭐, 녹, 녹화도 안 되더라고. 그냥 물에 다 번져갖고 엄청 비었어요, 진짜.
그렇죠.
그리고 막 경치 볼 새가 없었어, 비 와갖고. 그래서 저는 기억나는 게, 그 누구야, 그 뒷, 뒷바퀴 펑크 났는데 나보다 빨리 가는 사람. <laughs> 업힐에서. 어, 우리, 우리 효범 사장님.
뒤에 차 온다, 뒤에 차 온다.
뒤에 차, 옆으로 대, 옆으로.
오, 춘천 맛국수.
이거, 이거 부어 먹는 거예요?
어, 육수야, 육수.
안, 안 먹어도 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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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고 없이 안전하게 화천 DMZ 랠리를 저희 멤버들 모두 완주 그리고 무사히 귀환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근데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좀 아쉽긴 했는데 또 나름대로 또 재밌지 않았습니까? 비가 와가지고. 네. 내년에는 더 좋은 성적을 위해서 저 별내 MTB 지켜봐 주세요.
내일 또 가?
파이팅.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원래 그 고글을 쓰면 좀 시야가 좁아지는 것 같아서 안 쓰는데 오늘 그 비 올 때 그 고글의 필요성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눈이 눈에 너무 이제는 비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거의 막 이러고 타는 것 같아요. 이러고 이러고 탔습니다. 네, 여러분 고글 꼭 착용하세요.
아, 영, 영준이 형 또 찬조 출연하셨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분위기.